와, 된다, 된다, 된다. 지금 서버가 폭발했다가 붕 다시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사람이 지금 접속이 안 됐을 수도 있거든요. 오, 접속자 수 구독 꾹꾹 눌러주셨나요? 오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잠깐만. 1등, 2등, 3등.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세요. <laughs> 와, 야, 된다. 풍차, 장애물 코스, 장애물을 통과하고 결승선에 도달, 달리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, 그죠? 아, R 눌러야 돼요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이거 먼저 한 다음에 2, 1, GO! 야, 내가 누구야? <laughs> 오, 야, 야, 자빠졌어, 자빠졌어. <laughs> 와, 달려, 달려! 오케이! 오케이, 나이스! 궁뎅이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오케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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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밀어주니? 얘야. 오, 야, 달려, 달려, 매달려. <laughs> 아, 얘들 따라오잖아. 야, 오, 야, 이거 너무 아픈데? 오케이. 오케이. 아하, 알겠어. 감 잡았어. 슬라이드! 나이스. 야, 나 몇 등이야? 나 몇 등이야? 달려, 달려. 오케이, 나이스. 순위 안에 들겠는데? 야, 오, 야, 오, 오, 야, <laughs> 야, 이거 무서운 게임인데? 야, 야! 뭐야, 이거? 잠깐만. 다시 점프. 점프! 나이스. 어? 나 2등이야, 설마? 우후! 야, 진짜 처음 해보는 게임에서 2등. 이거 대박인데? 다 사람들 들어오고 있어, 들어오고 있어? 이거 뭐 하는 거야? 미는 사람 뭐야, 이거? <laughs> 이거 왜 밀고 있어? 못 들어가게. 야, 싸우지 마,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? <laughs> 아, 완전 웃겨. 아, 이게 라운드가 있구나. 아, 첫 라운드는 일단 나 2등 했어. 아, 소니님 돼요? 57명 생존. 40명 생존. 아, 57명 들어와가지고 40명. <laughs> 나 2등 하면 뭐 안 주나요? 다음은 무슨 맵이야? 문으로 충돌. 무슨 말이야 이거? 문으로 충돌하라는 건가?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. 이제 40명이 뛰는 건가요? 아, 이게 한 번 스테이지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구나. 뭔지 알겠어. 오케이. <laughs> 문으로 충돌. 야, 이거 왜 이렇게 길어? 이건 또 어떤 맵인지. 움직이는 문을 피하고 결승전에 도달하세요. 오케이. 달린다. 가자. 모겜.
One, go! 이름 표시. 이름 표시하니까 어지러워. 슬라이드 아웃! <laughs> 달려, 달려. 일단 달려. 잠깐만. 오, 야, 얘, 이게 뭐야, 이거. 야, 먹는 게 돌아다녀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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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. 오케이. 내가 갈 쯤에 문 열리겠지? 피해, 피해. 오케이. 달리고. 나, 아우, 살려주세요. 살려, 제발, 제발요. 오케이. 갔어, 갔어. 이, 지금 28명밖에 안 뽑거든요. 빨리 가야 돼. 빨리! 아우! 잡아! 나도 갈래. 야, 12명 갔다고 벌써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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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달려, 빨리 달려. 아, 안 돼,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어, 뭐야? 어? 뭐야, 안 돼. 아, 망했어. <laughs> 아, 마지막에 점프 뛰어야 되는 거였어, 저거? 망했어. <laughs> 아, 여기서 두 번째 게임에서 탈락을 하네. 아. 뭐야? 16개, 160개. 오, 202, 오, 야. 장착. 뭐 봤는데? 코스튬 봤는데? 코스튬? 나이스. 팔찌 찼다, 나. <laughs>